자, 고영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주TV의 이교수입니다. 오늘도 녹화방송과 라이브 방송 동시에 진행하고 있고요. 어느새 7월의 마지막이 다가와 줬습니다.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최근에 가장 많이 요청 주셨던 종목 중 하나인 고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영 같은 경우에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 다음 주 신사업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신사업 발표 일정에 따라서 주가는 요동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주가는 기대감이라는 걸 선반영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결과가 나와버린다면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단순히 올라간다라고 해서 매수에 동참하실 게 아니고 앞으로의 사업 일정에 따라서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가고 어깨 부분에서는 매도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 주가 흐름이 좀 잠잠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겠습니다만 최고점 3만원대를 한번 찍어주고 조정을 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2025년 1월 부근에 큰 상승 한번 나와준 모습이죠. 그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면서 조정받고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고영 같은 경우에는 원래 주력 사업이 3D 검사기 사업이에요, 여러분. 3D 검사기 사업이고 반도체 패키징, 뭐 자동차 전장화 등등 우리가 일일이 까볼 수 없는 그런 프레임이 씌워져 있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레이저를 쏴서 불량은 없는지 배치는 잘 됐는지 이걸 3D 도면으로 확인을 해주는 사업인데 이걸 AOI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한투 리포트도 이따 잠깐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 대해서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일단 협력사들도 좀 빵빵하죠. 삼성, 인텔, 애플, 폭스콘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거물들이 협력사로서 손을 잡고 있는데 아무래도 반도체 쪽 기업들하고 손을 많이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 사이클도 좀 같이 타는 모습을 보여주곤 하는데, 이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좀 나눠드릴게요. 이렇게 나눠드릴게요. 이게 왼쪽을 보시면 이게 고영이고요. 오른쪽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고요. 이게 연봉으로 봤을 때 마지막 5개의 봉 있잖아요. 마지막 5개의 연봉을 보시면은 데칼코마니예요. 데칼코마니. 그냥 완전 똑같아요. 이렇게 반도체 기업은 아니지만 주력 사업 자체가 반도체 기업들과 연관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그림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캐시카우를 좀 만들려는 시도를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신사업 발표에 관한 부분 중 하나인데 일단 자동화 의료기기 쪽으로 손을 좀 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성과가 꽤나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료 보시면 뇌수술용 의료 로봇을 만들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지니언트 크레니얼이라고, 이게 글씨가 너무 많아서 저는 좀 요약해서 잡아드릴 테니까 다 읽어보시고 싶으신 우리 여러분들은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한번 읽어보세요. 고영 테크놀로지는 뇌수술용 의료 로봇 지니언트 크레니얼을 미국에 출하했다고 밝혔고 이건 실제 수술에 활용되는 판매용이다. 그리고 FDA로부터 인증도 획득을 했고요. 고난도 뇌질환 치료에 활용도 되고 국내에서는 국내에서는 여러한 상급 종합병원에 도입이 되었다. 누적 수술 건수는 무려 600사례에 달하고 있다. 현재 다수의 미국 병원과 지니언트 크레니얼 판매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중이다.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살펴봤을 때 지금까지 행보도 좋았고 앞으로 추가적인 수익 흐름을 좀 만들어내겠다는 시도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이건 제가 말씀드렸던 한투 리포트인데 여기 보시면 3D 기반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글로벌 1위의 업체다. 그리고 3D AOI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에 대해서 장비가 주력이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각각 47.3%와 18.4%로 세계 1위다. 요런 것들이 좀 나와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런 리포트가 아니라 당장 다음 주에 신사업 발표에 대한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신사업 발표에 대한 일정을 알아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VIP 리포트집 같은 경우에도 위 전화번호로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아시다시피 주가가 일정 이상 치고 올라오면 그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주는 건 주식의 당연한 이치겠죠. 앞으로 신사업 일정에 따라서 주가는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건데, 중요한 건 주가라는 게 기대감을 반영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꼭대기를 맞추는 트레이더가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항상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아무튼 우리는 지금 결과 발표랑 매출을 바라보는 타이밍이 아니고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오자라는 겁니다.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변동성 보여주겠죠. 하지만 일정 맞춰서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기대감만 우리의 주머니로 가져오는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릴 거다 보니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고영, 고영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6차 매매 전략까지 구상해놨는데 그중 이번에 들어가는 2차 매도가 안내드리면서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이러한 매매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가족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신규 가족분들이 안내받아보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 010-2846-3448 제 개인 번호고요. 저한테 문자로 제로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닥권에서 매수가, 매수 이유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선 수익 보실 수 있는 매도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수 섹터 가이드, 대응 전략, 흐름 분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대기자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하단에 적힌 번호로 2846-3448 제로라고 꼭 보내주시고요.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여러분들이 늦지 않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잡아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가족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 종목들 보내드렸었죠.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50% 이렇게 수익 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 우리 가족분들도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십니다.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이거는 영상으로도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코인 관련 테마주로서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증가해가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매수가를 6,150원에 설정 한번 도와드렸었는데 현재 주가가 12,000원을 돌파해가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94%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까지는 오지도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수익률 100% 이상 더 치고 올라갈 종목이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신 다음 유심히 보고 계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제가 23,000원대에 오랜 기간 횡보했던 만큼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정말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번 정세 흐름 변동 이슈로 인해 반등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단기 스윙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겨우 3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172%까지 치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현재 코스피에서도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죠. 62,750원을 돌파하고 있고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질 수 있도록 여러 사회적 이슈들과 변수들을 제가 살펴본 다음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 이 종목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현재 50만원을 넘어가고 있고 차트를 보시면 여기 11만원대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이 당시에 K-뷰티가 글로벌하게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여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피부 미용 재료인 리쥬란이 세계적인 화제가 되었고 그에 따라 미용 관련 선두주자로서 자리 잡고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현재 수익률 409%가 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의 전략과 대응 방법은 우리 가족분들에게 먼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매수가랑 매도가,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 이 번호로 저한테 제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전략을 함께 도와드릴 거예요. 몇 시부터? 9시 이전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 나와 있는 번호로 반드시 제로, 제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보내드리고 싶어도요, 제가 번호를 모르면 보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꼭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는 거고, 신청하셔서 여러분 앞으로 수익 많이 챙겨가시고요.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종목들 열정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시고 함께 발 맞춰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